반갑습니다. 부자공작소입니다. 오늘 첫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어떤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날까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좀 흔해 보이지만 가장 민감한 정보, 또 누구나 쉽게 또 취득할 수 있지만 쉽게 또 이해할 수 없는 정보, 그래서 골라온 게 창원시 대장 아파트들의 가격 변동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지난해요 12월 17일이죠. 국토교통부에서는 부산, 대구, 광주, 창원 등 36곳을 조정지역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창원 의창구는 유일하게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됐죠. 그래서 2020년 12월 18일 0시부터 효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제 투기과열지구가 지정되다 보니까 많은 그 시장 참여자들이 굉장히 혼란이 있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제가 이제 투기과열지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니까요. 창원시에서는 2003년도 11월 달부터 2007년 12월까지 약 한 4년 동안 투기과열지구가 지정된 적이 있었습니다. 워낙 뭐 오래된 일이다 보니까 기억도 잘 나지도 않습니다. 그로부터 꼭 13년 만에 의창구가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됐습니다. 투기과열지구와 또 조정대상지역은 규제 내용이 좀 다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혼란을 겪고 있는 것도 또 사실입니다. 오늘 이제 창원시 성산구와 의창구가 규제지역으로 지정된 지가 꼭 3주째 지나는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3주가 지난 시점에서 규제지역 지정 후 가격 변동률이 좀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게 오늘의 영상의 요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성산구의 가음정 더샵 센트럴파크 2차 아파트입니다. 이 세대수는요 624세대니까 중형급 정도의 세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7년 4월입니다. 다음은 이제 센텀 푸르지오입니다. 975세대네요. 사용 승인일은 2018년 1월입니다. 세 번째 가음 꿈의 그린입니다. 세대수는 749세대, 사용 승인일은 2017년 8월이니까 이 세 개 단지의 사용 승인일이 1년 내외로 유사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크게 뭐 다르지가 않습니다. 이 세 개 단지는 또 여러 가지 공통점이 있죠. 주로 5년 이내에 건축된 신축 아파트라는 점이고, 또 따지고 보면 거리상으로도 도보로도 뭐 한 10분 내외로 움직일 수 있는 정도의 가까운 거리에 있는. 그 다음 의창구는요, 용지 아이파크 1036세대죠. 2017년 6월이 사용 승인일입니다. 그 다음에 바로 옆 단지죠. 용지 더샵 레이크파크 883세대, 2017년 11월입니다. 세 번째는 중동 유니시티 1단지입니다. 1단지부터 4단지까지 있죠. 있는데 전체 살펴보지는 못하고 일단 1단지를 기준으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그 세대수는 1803세대, 2019년 6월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성산구와 의창구 전체로 이렇게 살펴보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성산구 세 개 단지를 먼저 한번 살펴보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의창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요, 먼저 창원 성산 의창구 주간 아파트 변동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자료는요, 한국부동산원에서 나오는 자료입니다. 한국감정원에 있죠. 여기서 나오는 자료들이 상당히 너무 보수적이고 시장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는 이런 많은 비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표본수를 좀 늘리고 이렇게 좀 더 시장에 대응하는 자료를 만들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한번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주간 변동률 부동산원에서 나오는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2020년 11월 23일 성산구 한번 보겠습니다. 2020년 11월 23일 같으면 11월 넷째 주입니다. 가격 상승률이 대단합니다. 그죠? 1.98% 주간 변동률이거든요. 주간 변동률이 1.98% 정도면 1년을 52주로 잡으면 약 한 100% 정도 상승률이 됩니다. 거의 2%에 육박하는 정도의 상승률이니까 사실 이 정도 상승률이라면 3억짜리 아파트가 1년 후에는 6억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좀 정상적인 상승률은 아니다 이렇게 보이는데, 어쨌든 창원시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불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1.98% 정도 상승이 됐고요. 그 이후에 11월 30일 날 1.54% 정도 쭉 가다가 지금 이제 2020년 12월 17일 날 규제지역으로 발표가 됐죠. 18일 0시부터 발효가 됐는데 그 이후에 보면 사실 상승률이 상당 부분 폭이 줄어드는 걸 우리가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규제지역 지정 이후에 상승률이 줄어든다기보다 그 이전부터 상승률 폭이 감소가 됐죠. 규제지역 지정이 너무 늦었다, 이런 이제 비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실제 상승률이 줄어들면서 일정 부분 회귀하고 있는 차원에서 규제지역이 지정됐기 때문에 이것이 더 가속화되는 이런 현상이 빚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변동률을 살펴보는 건데요. 저도 이게 이제 규제지역 지정 이후에 창원시 대장 아파트들 근황들이 사실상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궁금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니까 2021년 2월 4일 기준 3주가 지난 시점이죠. 창원 성산구 이렇게 보니까 0.22% 상승한 걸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의창구도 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11월 23일 기준에서 보면 1.35%니까 성산구보다는 조금 상승률이 좀 낮지만 그렇더라도 1% 이상 상승률이라는 것은 대단한 거죠. 주간 변동률로 1%가 이상이면 대단합니다. 대단하고 2월 4일 기준에서 보니까 0.33% 정도 나오니까 이게 이제 2021년 1월 4일 경남 기준이 0.3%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경남 전체의 상승률에 거의 수렴하는 정도 상승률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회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후에 사실 규제지역이 지정되고 나서 3주가 지난 시점인데 우리가 좀 더 좀 객관화해서 보기 위해서는 사실 한 2, 3개월 정도 지난 시점에 상승률을 한 번 더 봐야 앞으로의 시장을 좀 전망할 수 있는데, 지금 한 3주가 지난 시점에서는 상승폭은 줄어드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것이 향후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지 향방을 우리가 판단하기에는 조금 이런 측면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각각의 그럼 아파트를 한번 상승률에 대해서 가격과 변동률을 한번 볼까 합니다. 먼저 창원 더샵 센트럴파크입니다. 가음 더샵 센트럴파크 2단지인데요. 1단지, 2단지, 3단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있는데 아무래도 2단지가 가격 상승률이나 거래량에서 좀 나아서 제가 이제 이걸 선택을 했죠. 왼쪽 축은요, 가격입니다. 3.3제곱미터당 평균 가격. 그 다음에 오른쪽 축은 거래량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제 2019년 1월 기준에서 보니까 거의 뭐 거래량이 이렇게 한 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뭐 2월, 3월, 4월, 5월, 6월 달까지 이렇게 보면 거래량이 아주 뭐 작습니다. 6월 달은 뭐 거래량이 하나도 없었네요. 4월 달에 한 건, 5월 달에 두 건, 6월 달에는 한 건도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가격을 보면 1,300만 원대 정도가 이렇게 형성이 됐습니다. 사실 9월 달부터 거래량이 이제 이렇게 늘어나죠. 9월 달부터 거래량이 늘어나서 10월, 11월에 폭발적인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평소에 뭐 한 건, 두 건 정도 이렇게 거래량이 있던 게 뭐 10건, 12건, 그죠? 이 정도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사실 가격 상승이 이제 막 시작되는 이런 차원이거든요. 그래서 통상 우리가 이 가격과 거래량을 볼 때에 바닥 다지기라고 하죠. 바닥 다지기 할 때는 가격도 이렇게 약간 하향을 하면서 거래량이 대폭 줄어들고 이런 현상을 보입니다. 이게 일반적인 현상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급매물이 가격 상승 전에 급매물이 소진되면서 급매물이 일부 다 소진되고 나면 그때부터 이제 가격 상승 국면으로 가면서 거래량이 대폭 늘어나는 이런 현상을 보이는 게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9월 달부터 본격적인 상승 국면에 진입을 하죠. 이렇게 보면 2020년 10월, 11월 이 경에서 3.3제곱미터당 2천만 원을 이렇게 찍습니다. 2천만 원을 찍죠. 찍고 이제 이게 이제 6억대 이상 이렇게 가격이 넘어가는 상황이 되죠. 되고 지금 현재 12월 기준에서 보면 11월 달, 12월 달 거래량이 두 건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두 건을 가지고 우리가 가격을 이렇게 평준화 시키는 게 쉽진 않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보면 3.3제곱미터당 한 2,100만 원 정도 수준에서 전체 34평 기준이죠. 84제곱미터 기준에서 보면 7억대가 넘어가는 이런 정도의 사실 가격이 나옵니다. 다음은요, 창원 가음 센텀 푸르지오입니다. 실제 뭐 거래량이 굉장히 이렇게 얼마 되지 않고 여기 10월달, 11월달, 2019년 10월, 11월에 폭발적인 이런 거래량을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 이 거래량이 많다 보니까 나머지 거래량이 별로 없는 걸로 보이는데, 작게는 두세 건, 많게는 한 10건 정도 이렇게 거래량이 되다가 10월달, 11월달 돼서 폭발적인 이런 거래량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10월달 한 80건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왜 이렇게 거래량이 많나 이렇게 살펴봤더니 여기 센텀 푸르지오는요, 2018년 1월달에 입주를 시작을 했죠. 2020년 1월달이 되면요, 2년이 되기 때문에 2년 보유나 이렇게 하게 되면 양도시에 비과세가 되죠. 그래서 보통 신축 아파트들은요, 이렇게 2년 정도 시점 되면 매물이 상당 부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곳에 진입을 하고자 하는 분들은 이런 시점, 즉 2년이 돼서 매물이 다양하게 이렇게 나오는 이런 시점에 맞춰서 사실 매수를 잘하면 좋은 아파트를 좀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실제 9월 달부터 창원 전체적으로 상승 국면에 진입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매물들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다 소진되고 오히려 가격은 같이 함께 상승하는 이런 기류를 보이거든요. 그래서 가음 센텀 푸르지오를 보면 우리가 이제 부동산 시장, 특히 아파트 시장에서 가격 형성이나 시장 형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볼 수 있는 하나의 표본이 되는 것도 같기도 해요. 이 역시 이제 1,400만 원대, 1,300에서 1,400만 원대 정도 이렇게 가격을 형성하다가 9월달 승기를 타고 마찬가지로 여기 10월달, 11월달 이때쯤에 3.3제곱미터당 2천만 원 정도 수준의 가격을 찍게 됩니다. 그래서 앞서 봤던 내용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결국 지금 현재 보면 3.3제곱미터당 2,100만 원 정도 수준, 84제곱미터 기준해서 약 한 7억 2천만 원 정도 수준에서 가격이 형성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바로 옆에 있는 단지입니다. 창원 가음 꿈의 그린입니다. 꿈의 그린을 보니까 거래량이 좀 일정한 측면에서 다른 아파트들보다 회전율도 이 정도 같으면 괜찮다고 보여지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1월달부터 4월달, 5월달까지 거래량이 굉장히 미미합니다. 거의 5건 이내에 거래량이 미미하고, 마찬가지로 이 지점에서 보면 3.3제곱미터당 한 1,300만원 정도 수준에서 바닥 수준이었죠. 바닥 다지기를 거의 합니다. 창원시 전체적으로 기준해서 보면 2019년 3월, 4월 이때가 거의 바닥 수준이었습니다. 6월달, 7월달 이런 급매물들이 좀 소진되는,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소진되는 게 보이고요. 9월달부터 해서 본격적으로 상승 국면에 진입을 합니다. 진입을 하면서 거래량도 약 20건 이상 이렇게 늘어나면서 가격이 쭉 앞으로 상승해가는 이런 그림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것도 마찬가지로 2020년 11월 달에 3.3제곱미터당 2천만원 가격 수준을 찍는 이런 그림들이 나오죠. 마찬가지로 이 거래량이 늘어난 이 시점은요, 2019년 8월이 2년을 경과하면서 1가구 1주택 양도세 비과세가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 국면에서 매도하면서 거래량도 늘고 가격도 상승하는 이런 그림들이 나옵니다. 보통 만약에 상승 국면이 아니라면 이 거래량이 많아지면 가격이 좀 조정이 되거든요. 조정이 되는데 시기적으로 상승 국면에 따르다 보니까 매도 물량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것들이 다 소진되면서 가격이 상승하는 이런 그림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2020년 12월 기준에서 보면 거래량이 한 4건 정도 있었네요. 결국 여기도 마찬가지로 3.3제곱미터당 한 2100에서 한 2200 정도 수준되고 84 기준하면 한 7억에서 한 7억 2천 정도 수준, 이 정도로 가격이 지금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산구 대장 아파트 3개 단지를 살펴봤는데요. 최근 2년 동안 가격 상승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2019년 1월부터 해서 2020년 12월까지 2년 동안 가격 상승률을 한번 살펴보니까 가음 더샵 센트럴파크 2단지가 47.4% 상승을 했습니다. 가음 센텀 푸르지오가 48.7%, 가음 꿈의 그린이 49% 해서 47에서 한 49% 정도 가격 상승이 있었거든요. 뭐 2년 동안 49% 같으면 이건 대단한 상승률입니다. 실제 사실상 가격 상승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진 국면은 2019년 9월 달부터 해서 2020년 12월 달까지이기 때문에 약 한 15개월 정도의 상승률이니까 이렇게 따지면 매월 거의 한 3% 정도 상승률을 기록을 하는 거거든요. 4억 5천, 4억 8천 정도 하던 가격이 지금 현재는 7억 원을 호가하는 이런 정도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봤던 이 세 개 단지는요, 가격 상승 측면이나 거래량 측면이나 그 다음 입주시기나 이렇게 볼 때에는 거의 크게 차이가 없고 말 그대로 성산구 대장 아파트 삼형제라고 해도 될 정도로 비슷한 이런 패턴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산구 주요 아파트 가격과 외지인 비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굳이 외지인 비율을 제가 가져온 이유는 언론이나 대중에게 많이 이제 회자된 이야기가 뭐냐면 성산구, 의창구 이쪽의 가격이 급격한 상승을 이룬 이유가 바로 외지인들이 들어와서 가격을 올려놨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 외지인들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지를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외지인 매입 비율을 제가 가져왔는데요. 성산구 주요 아파트 가격과 외지인 비율을 한번 살펴보면 조금 특징적인 게 있습니다. 2019년 1월부터 해서 이제 한 6월 정도, 5월, 6월 정도까지는 외지인 비율이 한 15에서 한 20% 정도, 그 정도 이렇게 등락률을 이렇게 보이거든요. 통상 지금까지 제가 살펴본 바에 의하면 부동산 비수기에도 외지인 비율은 한 8에서 12% 정도는 항상 있어 왔습니다. 특히 의창구보다는 성산구의 외지인 비율이 좀 많은 게 특징적입니다. 여기 이제 주목해야 될 내용이 바로 이제 본격적인 상승 국면에 있었던 9월부터 해서 12월 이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 보면 외지인 비율이 대폭 늘어납니다. 25%, 많게는 거의 30%에 가까운 외지인 비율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죠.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상승 국면에 사실 불을 붙이는 이런 이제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지점을 보면 사실 외지인이 많이 매입을 하면서 가격 상승에 상당 부분 촉진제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좀 특징적인 것은 뭐냐면요, 2020년 7월, 8월, 9월 이 지점을 보면 외지인 비율이 한 15%까지 뚝 떨어집니다. 이 갭을 어디서 메우냐면 우리 창원시 또는 경남도에 있는 현지인들이 매입을 엄청나게 이렇게 하게 됩니다. 하면서 가격 상승을 오히려 연장시켜가는 이런 그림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실제 외지인들이 들어와서 가격 상승에 상당 부분 영향을 끼친 건 사실이고, 그 이후부터 가격 상승을 주도했던 것은 결국 창원 시민 또는 경남도민께서 많은 매입을 하시면서 가격 상승을 사실 이끌어가는 이런 결과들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약 한 20% 정도가 성산구에서 외지인들이 매입을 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은요, 감더샵 센트럴파크, 그 다음에 센텀 푸르지오, 감 꿈의 그림, 이 세 개 단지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 세 개 단지가 그래도 객관적으로 볼 때는 대장 아파트다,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들 세 개 단지의 공통점은 그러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이 세 개 단지는 5년 이내 신축 아파트라는 점이죠. 신축 아파트는 그러면 구축과 뭐가 다르냐? 이런 것들이 궁금한데, 사실 2005년도에 건축법 시행령이 개정되면서요, 발코니, 우리가 뭐 통상 베란다 이렇게 하는데 정확한 명칭은 발코니입니다. 발코니를 거실이나 침실 뭐 이렇게 전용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끔 개정이 됐어요. 이때 이후에부터 이제 아파트 구조적인 혁신이 일어나죠. 우리 이제 국내 건설사들이, 메이저 건설사들이 대단합니다. 24평 아파트만 되더라도 화장실이 2개, 아파트 구조 내에서 보면 팬트리, 세탁실, 이런 것들이 독립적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들 신축 아파트들이 아무래도 구축 아파트에 비해서 선호도가 훨씬 높습니다. 바꿔서 얘기하면 신축 아파트에 살던 분들이 구축 아파트로 이렇게 이사를 잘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구조적으로 너무 편리하게 이렇게 동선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주부들한테 인기가 대단히 높죠. 신축 아파트들이 이런 장점이 있다 하는 점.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세 개 단지의 공통점은요, 정비사업, 즉 재건축 사업을 통해서 새롭게 신축된 아파트들입니다. 그래서 이 재건축 단지들은요, 모두가 입지가 상당히 좋습니다. 기반 시설이 이미 이렇게 갖춰져 있고 입지가 좋다 보니까 접근성이 굉장히 뛰어나죠. 이런 점들 때문에 선호도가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세 번째는 뭐냐면 이런 이제 재건축 단지들은 거의 다 보면 500세대 이상의 중대형 단지들이 대다수입니다. 이 단지의 규모가 이 정도 되면요, 어떤 장점이 있냐면 커뮤니티 시설들이 완벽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본적으로 독서실, 뭐 아파트 내에 사우나, 그 다음에 골프 연습장, 뭐 헬스장, 하물며 뭐 수영장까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커뮤니티 시설이 아주 좋고 특히 요즘 신축 아파트들은 또 보안 시설이 철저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것들이 주차 시설인데요. 보통 뭐 주차 시설이 기본적으로 세대당 1.5에서 1.8대까지 넉넉하게 넣기 때문에 선호도가 아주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 집 마련을 염두에 두고 계신다면 이런 장점들, 이런 공통점들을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요, 창원시 대장 아파트 중에서 성산구 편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의창구 대장 아파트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